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 동료 의원님 여러분, 국민의힘 주호영 의원입니다. 제게 제22대 국회 전반기 국회 부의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부족한 제게 뜻을 모아주신 여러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회의장단의 일원으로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국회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 정치와 국회에 대한 국민들의 걱정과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절차적 민주주의는 물론 실질적 민주주의가 이행되고 있는가? 시급한 민생 현안은 제대로 챙기고 있는가? 엄중한 국제 안보 환경과 치열한 기술 패권 경쟁에서 치밀한 국가 전략을 만들고 있는가? 입법의 속도와 품질은 과연 믿을 만한 것인가? 국회의원의 언행에 품격은 있는 것인가? 특히 이번 22대의 국회 환경이 그 어느 때보다도 험난하고 대치 국면이 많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대화하고 경청하고 토론하면 해결 못할 일이 없습니다. 서로 역지사지하고 양보하고 타협해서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선진 정치로 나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일찍이 천하위공이라고 하였습니다. 천하는 사사로운 것이 아니라 국민 전체 공동의 것입니다. 당리당략 사리사욕을 버리고 오로지 대한민국과 전체 국민을 위하여 헌법기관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십시다. 저부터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익히고 배운 경험과 지식을 모두 쏟아부어 국민의 기대와 염원에 부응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의원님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리며 함께 22대 국회에서 의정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의정활동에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국회 부의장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공유하고 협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